안녕하세요. 지숙이네 나래직방의 정지숙입니다. 오늘은 청약통장 활용법 이 탄으로 일 순위 자격조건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일 순위 자격조건과 당첨자 선정 기준이 다른데, 국민주택은 납입기간과 납입 횟수가 중요하고 민영주택은 납입기간과 예치금액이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의 기준은 같은 듯 달라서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주택 청약 일 순위 요건부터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수도권과 수도권 외 지역으로 나눠지는데, 수도권 지역의 청약 일 순위 요건으로는 통장 가입이 십이 개월 이상이고 납입 횟수도 십이 회 이상인 무주택 세대주나 세대원이 일 순위자입니다. 수도권 외 지역의 청약 일 순위 요건은 육 개월 이상의 가입기간과 육 회 이상의 납입 횟수의 무주택 세대주나 세대원이 일 순위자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수도권과 수도권 외 지역 말고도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구와 위축지역으로 나눠지는데, 여기는 다른 규정을 적용해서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구는 조건을 더 까다롭게 해서 가입기간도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납입 횟수도 이십사 회 이상 해야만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지는 것 외에 세 가지 요건을 더 필요로 하는데, 이것은 세대주 외 세대원은 일 순위 자격을 주지 않고 세대원 중에 과거 오 년 이내 당첨된 이력이 없어야 하되고 해당 지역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세대주한테만 일 순위 자격을 주는 것입니다. 위축지역은 말 그대로 부동산 경기가 침체된 지역이기 때문에 조건들을 완화해주는 지역입니다. 다음은 국민주택 당첨자 선정 방식에 대하여 알아보겠는데, 먼저 청약 일 순위자 중에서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원 중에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에 청약하는 사람은 납입 횟수가 많은 자를 우선 선정하고, 사십 제곱미터 초과하는 주택에 청약하는 사람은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을 선정하니 하루라도 일찍 가입하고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장 효율적인 청약통장 가입 시기는 십칠 세이고 적정한 납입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이하는 납입 횟수로 인정되지 않으니 아무리 오래 넣어도 납입금액이 요건에 충족되지 않아 납입 횟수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오십만 원씩 십 년 납입하는 것보다 십만 원씩 십일 년 불입하는 게 훨씬 더 당첨 확률이 높으니 연체 없이 적정한 금액으로 꾸준하게 불입하는 센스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국민주택 청약 일 순위 요건과 당첨자 선정 방식에 대하여 알아보았고, 다음은 민영주택 일 순위 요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민영주택 일 순위 요건은 국민주택 일 순위 요건과 비슷합니다. 다른 부분은 민영주택에서는 청약통장 납입 횟수는 당첨자 선정 고려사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주택자도 일 순위 자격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틀린 부분입니다. 민영주택의 당첨자 선정 방식으로는 가점제와 추첨제 두 가지가 있는데, 가점제 방식에서는 무주택 기간이 길면 길수록 유리하고, 추첨제 또한 무주택자가 우선 정책으로 공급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자에게 우선 배정하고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추첨제 공급 물량 자체가 없는 경우도 있어서 유주택자 일 순위가 당첨자로 선정되는 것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일 순위 자격 요건 중에서 지역별 공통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치금이에요. 국민주택의 적립금은 저축총액이고 민영주택은 예치금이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예치금은 지역별, 면적별 각각 달라서 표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서울, 부산 지역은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민영주택에 청약하려면 통장 예치금이 삼백만 원 이상이고 기타 광역시는 이백오십만 원, 기타 시군은 이백만 원이 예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지역별, 면적별에 따라 예치금이 다른데 최고 천오백만 원을 예치해 놓으며 어느 곳이든 청약이 가능하겠죠? 민영주택 청약 시 지역별, 면적별로 예치금이 모자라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만 부족한 예치금을 넣어 놓으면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참 여기 예치금은 주택을 고-, 공급하는 지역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천안에 살고 있는데 대전에서 공급하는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청약을 한다면 예치금은 얼마일까요? 이백오십만 원이 아니고 이백만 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청약 일 순위 요건과 당첨자 선정 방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국민주택에서는 가입기간과 저축총액이 중요하고 민영주택에서는 납입 횟수는 따지지 않고 가입기간과 지역별 예치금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또 민영주택에서의 당첨자 선정하는 방식은 가점제와 추첨제가 있는데 내 가점이 얼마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하여 다음 영상은 청약 가점 계산하는 방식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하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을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